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자, 오늘 헌법재판소가 판결 두 개를 내렸는데 두 개 다 판결 내용이 개 어이가 없어서 지금 전국적인 헌재 불신이 또 한 번 존나게 불타오르고 있죠. 먼저 마은혁 임명권이요. 아, 뭐 최상목이 3명 중에 2명만 임명했으니까 헌재에서 야, 너 왜 마은혁 임명 안 해? 이러면서 따질 수는 있다 이거요. 인정한다고. 그런데 최상목이 마은혁을 괜히 임명 안 했어? 딱 봐도 애가 머리색부터 심상치 않은 게 왕년에 했던 짓이 인민노련 극좌 빨치산이로서 임명을 한 거 아니여. 그리고 얘가 지금 국회 합의가 됐냐고. 합의도 없이 민주당이 대통령 탄핵시키겠다고 행동대장으로 밀어넣은 애인데 민주당이 쪽수 많다고 그냥 임명을 해봐. 그럼 가뜩이나 지금 헌재 빨치산들 드글드글 해가지고 판결 개같이 하는 마당인데 대통령 탄핵 심판은 어떻게 되겠냐고요. 보나마나 마은혁 데려다가 쪽수 더해서 대통령 낼름 탄핵시키고 민주당 앞잡이 노릇을 할 거 아니요. 그래서 이걸 보다 못한 우원식이 무슨 짓까지 하면서 마은혁 임명해달라고 지랄했냐고. 분명히 국회 300명 의결을 거쳐야 될 권한쟁의 심판을 지가 의장이랍시고 국회 의결도 없이 넘겨버렸죠. 그러니 이게 지금 절차적으로 맞는 일이에요? 맞긴 뭐가 맞아. 처음부터 아주 그냥 딱 민주당스럽게 쌈마이 양아치 짓을 제대로 한 거죠. 그런데 오늘 헌재 판결은 어땠느냐? 일단 최상목한테 마은혁 임명 안 한 건 네가 국회 권한을 침해한 일이라고 판결을 내렸어. 알겠다고. 뭐 이유야 어찌야 됐던 최상목이 3명 중에 2명만 임명했으니까 마은혁을 하루라도 빨리 데려오고 싶은 우리법 빨치산 입장에선 삔또가 상할 수 있다고. 알겠다고. 그런데 이 과정이요. 난 진짜 여기 왼쪽에 정형식, 조한창, 김복현 재판관들 있잖아? 난 이분들이 최소한 반대 의견이냐 소수 의견 내면서 아주 명확하게 우원식한테 네가 지금 뭔데 월권을 하냐고 조질 줄 알았다고. 그런데 이 세 명이 낸 의견이 뭐예요? 별개 의견이라고 그 꼴랑 민주당 애들끼리 모여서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낸 걸 가지고 국회 의결은 안 됐지만 차후적으로 임명 촉구라는 땜빵질은 했으니 그만하면 됐다 하면서 만장일치로 최상목이 국회 권한을 침해했다고 판결을 내린 거라고. 그러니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개판 5분 전 헌재예요. 예? 분명히 헌재에 권한쟁의 넘길 땐 지지고 볶아서 국회 의결을 하고 넘기라는 법이 있는데 이게 뭐야. 그냥 한마디로 국회의원이건 나발이건 간에 그냥 의장이 넘기면 다 받아주겠다는 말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할 거면 국회에 의장만 있으면 되지 국회의원이 왜 필요하고 국회 의결은 또 왜 필요해요? 지금 헌재 논리대로라면 앞으로 골 때리는 일 생길 때마다 국회의장한테 야, 피곤하게 쌈박질하지 말고 네가 그냥 올려. 이 말하는 거라고 지금. 그리고 보수 재판관들이 냈다는 의견 타이틀이요. 빤히 민주당 애들만 모여서 촉구 결의안 낸 걸 알면 그걸 조지면서 니들 일 똑바로 하라고 반대 의견을 냈어야지. 여기에 왜 별개 의견이 나오냐고요. 보수란 것도 줏대도 없이 말이요. 명색이 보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해야지. 아니 누가 봐주래? 없는 죄 뒤집어 씌워서 엄한 사람 잡지 말고 지은 죄만큼만 때리란데도 보수란 것들이 그걸 못해가지고 민주당 수작질을 뻔히 알면서도 전원일치 판결을 내? 그럼 여기서도 별개 의견인데 대통령 탄핵 심판 때는 무슨 의견을 낼 거냐고요. 뻔할 뻔짜 물에 물 탄 듯 의견 내서 대통령 탄핵도 은근슬쩍 넘길 거 아니야 지금. 그래서 제가 보는 대통령 탄핵 심판이요. 뭐 남들은 지금 5대3 나왔다고 최상목이나 한덕수가 버텨주면 대통령이 돌아올 수 있다고 쑥쑥 대는데 저는 오늘 판결 보면서 기분이 아주 잡쳤어요. 마은혁 하나 임명하는 것도 민주당 속을 뻔히 들여다보면서도 그걸 하나 반대 의견을 못 내가지고 별개 의견이랍시고 던지는 것들인데 대통령 탄핵에 어떻게 대놓고 기각 의견을 내겠어요? 세상을 바꾸는 건 재능이 아니라 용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보수 재판관들이 용기가 없어가지고 벌써부터 별개 의견이냐 내고 앉았으니 이것들한테 뭘 기대하고 염부를 외고 앉았냐고. 그리고 선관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빤히 감사원에서 채용 청탁 600건 발견하고 32명 콕 집어서 징계하라고 요구하고 경력 채용 규정 위반 878건 적발하고 1년에 131일을 해외여행하고 내 딸 착하다고 채용 청탁하고 100일을 무단결근해도 월급 다 받아 처먹고 이것들 지금 대가리가 얼마나 썩은지 이젠 대놓고 우린 친인척 채용을 전통으로 하는 음서제 기관이라고 염병을 이렇게 떠온데도 지금 헌재는 뭐라 그러면서 선관위 이렇게 썩어 빠지게 그냥 두라는 거예요. 인력관리 실태에 대한 직무감찰은 헌법 및 선거관리위원회 법에 따라 보장된 선관위 독립성을 침해하는 짓이니까 개돼지 같은 니들은 내라는 세금만 잘 내고 선관위가 썩어 문드러지든 말든 상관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 이건 또 뭔 개같은 판결이냐고. 예? 여러분, 선관위 직원들은 남의 돈을 월급 받아요? 다 우리 세금으로 먹고 사는 것들 아니야. 그리고 선관위가 뭐 별거야? 탱탱 놀다가 2, 3년에 한 번씩 반짝하는 것들이 뭐가 잘났다고 건들지 말래. 그렇다고 이것들이 뭐 일이나 잘해? 뻑하면 소쿠리 투표에 형상기억종이라는 병신 같은 소리만 하는 애들인데 이것들이 뭐가 잘나서 그냥 두라는 거예요. 세금 받아 먹었으면 세금값을 해야지. 선관위는 뭐 용가리 통배에 뭐 치외법권 지역이야? 그런데 이걸 빤히 알면서도 헌재는 왜 이런 판결을 했겠냐고. 지금 각 지방선거관리위원장이 판사 출신이라서 그런 거 아니오? 그럼 이 말은 또 뭐냐고요.
지금 문형배야 우리법 연구의 빨치산들이요. 애들이 양심이라고는 1도 없는 애들이라서 지금 헌법재판소부터 선관위까지 아주 그냥 싹 다 병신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라고. 그중에서 특히 우리법 내에서도 지가 제일 왼쪽에 있다고 자랑질했던 문형배요. 애새끼가 하는 짓부터 조고 뺨치는데 얘가 지금 헌재 소장 대행을 하고 있으니 지금 헌재 꼴이 어떻게 돌아가요? 여러분들은 이진숙 장관 때 4대4 나온 거 보면 딱 각이 안 나와? 지금 헌재가 웬만한 건 4대4가 나오는 판인데 지금 헌재 의사결정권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문형배가 4대4 나왔으니까 그럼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지 꼴리는 대로 판결해서 지금 헌재 판결이 다 이 모양 이 꼴이라니까. 그러니 지금 문형배 하나 때문에 대한민국 상식이 무너지고 사법부까지 이렇게 꼭대기부터 작살나는데 이걸 사람들이 어떻게 두고 봐. 그리고 얘 하나 때문에 헌재 권위 박살나고 선관위는 아예 갈아엎자는 판인데 우리가 왜 이런 쥐새끼 하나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냐고. 그리고 여기에 동조하는 보수의 양심도 없는 보수라는 재판관들이요. 지금 민주당 놈들은 마흔여까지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대통령 몰아내려고 기를 쓰고 덤비고 있는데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하는 짓을 봐. 꼴에 헌법재판관이라고 폼 잡고 앉아서 하는 짓은 완전히 바람 앞에 둔 갈대가 따로 없죠. 여러분, 이래가지고 우리 대통령 살아 돌아올 수 있겠어요? 좀 있으면 8명이 됐던 40명이 껴서 9명이 됐든 어쨌든지 간에 판결이 나올 텐데 지금 헌재 하는 꼴을 보시라고요. 민주당 것들은 헌재 소장한다는 놈까지 양심 없는 개짓거리를 다 하고 앉아있는데 보수가 임명한 판사들은 벌써부터 꼬리 내리고 눈치 다 보고 앉아있으니 이게 지금 도대체 뭔 꼴이냐고. 정형식, 조한창, 김복현 재판관님, 평생 동안 법정 끼고 거기까지 올라간 건 굉장히 수고하신 일인데 내가 딴 말을 안 할게. 문형배처럼 양심 버릴 거 아니면 제발 용기라도 가지세요. 세상을 바꾸는 건 당신들의 재능이 아니라 용기라고. 그러니까 제발 용기를 가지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판결 마음껏 하시라고요. 아시겠어요?